열다섯 번째, 나머지가 같은 자연수의 합인데요. 이 나머지가 같은 자연수들도 뭘 이루더라? 등차 수열을 이루더라. 예를 들면 자연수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인 자연수. 그럼 제일 작은 게 일부터 일은 몫이 영이죠. 나머지가 일이고 이로 나누었을 때 일, 그 다음 삼도 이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이고요. 오도 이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이고 칠도 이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이죠. 일, 삼, 오, 칠 어때요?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이죠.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인 자연수 이, 오, 팔, 십일 어때요? 얘들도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이죠. 그러니까 여기 나누는 숫자가 바로 뭐가 되는? 공차가 되는 수열이다. 공차가 되는 등차 수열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나머지가 같은 자연수들의 합도 등차 수열의 합공식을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다는 게 여기 파트의 요지예요. 자, 이번 자연수 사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인 자연수 뭐가 있죠? 이가 있고 그 다음엔 육이 있고 십이 있고 십사가 이렇게 있겠죠? 음. 첫 장은 얼마다? 이가 되고요. 그 다음 공차는 얼마예요? 사가 되겠죠. 자연수 작은 것부터 차례 나열해라. 이렇게 나열하면 되겠죠. 자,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백 이하의 자연수 총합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인수 일반항을 구하면 삼 엔 빼기 이가 되겠죠. 삼으로 나누었을 때니까 삼이 바로 공차가 되는 거고요. 나머지가 일, 첫째 항이 일이 되어야 되겠죠. 그래서 삼의 마이너스 이, 백 이하, 백 이하가 되려면 얼마냐? 삼 엔 백이, n은 작거나 같습니다. 삼, 삼은 구, 삼, 사, 삼십사보다 작거나 같다. 삼십, 서른네 번째 항까지 더하면 된다는 얘기죠. 서른네 번째 항. 총합이니까 첫째 항 더하기 서른네 번째 항은 삼십사 넣어주니까 백이 빼기 백이네요. 딱 백이네요. 곱하기 삼십사 나누기 이 이렇게 해주면 되죠. 약분하니까 십칠. 백일 곱하기 십칠이니까 일칠일칠. 천칠백십칠 이렇게 되겠죠. 어때요? 어렵지 않죠?